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요 목련꽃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같이 이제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해요. 저도 이렇게 이제 파란 바탕에 예쁜 꽃들이 좀 여러 가지 꽃들을 좀 이렇게 그려보고, 그리고 이제 그 꽃들 사이에 있는 이제 목련을 좀 표현해 보면서 목련꽃에 대한 이야기를 여러분들과 한번 해보겠어요. 그런데 올 봄에는요, 코로나19 때문에 바깥 나들이 별로 없으셨죠. 목련이 피었는지 졌는지도 모르고 봄을 흘려보낸 분이 계시겠지만 안타깝게도 벌써 목련은 다 져버렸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목련을 좋아해서 목련에 대해 그림도 좀 그리고 또 이야기도 해보려고 합니다. 우선 목련의 꽃의 꽃말은요. 목련은 나무에서 핀 연꽃이라고 하여서 자비 또는 은혜라는 꽃말을 갖고 있기도 하지만요. 서양에서는 이루지 못한 사랑으로 연모라는 애틋한 꽃말을 가지고 있다고 하네요. 우선 이제 목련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하기 전에 봄에 관한 시 중에서 정해종 시인의 시가 사월이면 바람나고 싶다라는 시가 있어서 한번 소개해보고 싶어요. 사월이면 바람나고 싶다. 바람이 나도 단단히 나서 마침내 바람이 되고 싶다. 아주 간결한 시지만 자연과 오늘의 사람 마음을 잘도 표현해서 감탄스럽지 않으세요? 짧은 일생의 순결한 목련꽃이지만요. 그래서인지 목련에 관한 시는 아주 많고 많은 것 같아요. 목련 후기라는 복효근 시인의 시가 이제 제가 그리고자 하는 그림과 맞다고 생각나서 소개를 해보려고 해요.
목련꽃 지는 모습 지저분하다고 말하지 말라. 순백의 눈도 녹으면 질척거리는 것을. 지는 모습까지 아름답기를 바라는가. 그대를 향한 사랑의 끝이 피는 꽃처럼 아름답기를 바라는가. 지는 동백처럼 일순간에 져버리는 순교를 바라는가. 아무래도 그렇게는 돌아서지 못하겠다. 구름의 달처럼은 가지 말라 청춘이여 돌아보라 사랑아. 없었으면 더욱 좋았을 기억의 비늘들이 타다 남은 편지처럼 날린 데서 미친 사랑의 증거가 저리 남았대서 두려운가. 사랑했으므로, 사랑해버렸으므로 그대를 향해 뿜었던 분수 같은 열정이 피딱지처럼 엉켜서 상처로 기억되는 그런 사랑일지라도 낫지 않고 살아라. 이대로 한 열흘만이라도 더 앓고 싶어라. 아, 감동적인 시예요. 코로나19 때문에 이래저래 고통받은 분들의 심사를 어쩔 수 없이 견뎌내야 하는 상황을 목련꽃의 일생으로 잘 나타내고 있지요. 목련이 피는 것은 고사하고 지는 것도 보지 못해 2020년의 봄날에 목련꽃이 다 져버렸다고 생각하니 떠오르는 목련꽃에 대한 향수는 우리가 그렇게 좋아하는 박목월 시인의 노래가 생각나기도 해요. 저는 지금 목련꽃을 그리기 전에요. 여러 가지 다른 이제 꽃들을 좀 밑바탕에 이렇게 그려보고 있어요. 여러 가지 컬러의 꽃들이 이제 둥둥실 떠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도 있고, 이런 꽃들과 같이 이제 어울려서 도도하게 피는 이제 그 목련꽃을 그려볼 거라고 생각하면서 지금 이런 그림을 그리고 있거든요. 목련꽃을 그린다고 생각하니까 저도 마음이 설레요. 목련은요, 박목월 또 시인의 그 4월의 노래라는 거 여러분 아시죠?
고등학교 때인가? 고등학교 1학년 음악책에 나왔던 것 같은 기억은 있는데요. 박목월 시인의 4월의 노래. 혹시 기억하시면요. 저는 지금 이제 이 시를 읽어볼 거지만 여러분들은 흥얼대면서 노래도 불러보세요. 이걸로 이제 우리가 음악 시간에 노래로 배웠잖아요. 그냥 목련꽃 그늘 아래서 베르테르의 편지를 놓라 이런 식으로 저희들이 이제 공부를 했던 기억이 나거든요. 제가 조금 낭송을 해볼게요. 목련꽃 그늘 아래서 베르테르의 편지를 읽노라. 구름꽃 피는 언덕에서 피리를 부노라. 아, 아, 멀리 떠나와 이름 없는 항구에서 배를 타노라. 돌아온 사월은 생명의 통불을 밝혀든다. 빛나는 꿈의 계절아, 눈물 어린 무지개 계절아, 목련 꽃그늘 아래서 긴 사연의 편지를 쓰노라. 클로버 피는 언덕에서 휘파람을 부노라. 아, 아, 멀리 떠나와 같은 깊은 산골 나무 아래서 별을 보노라. 구독자 여러분, 2020년 봄 어느 날의 목련꽃은 아쉽게도 우리가 보지 못한 사이에 뚝뚝 떨어지고 말았습니다. 어쩔 수 없지요. 올해는 보내시고 제가 그린 한 송이 목련꽃으로 마음을 달래시고, 그리고 내년 봄에 목련꽃을 기약해 보시면 어떻겠습니까? 내년에는 아마 올해 우리가 보지 못한 그런 감동적인 느낌까지도 함께 더 크게 다가올 것 같아요. 목련꽃이 가져다주는 그 4월의 노래처럼 누군가의 편지를 읽고 싶은, 여기서는요, 베르테르의 편지를 읽노라고 했어요. 근데 우리는 그냥 친구가 보낸 엽서 한 장이라도 읽을 수 있으면 얼마나 낭만적이겠어요? 그죠? 목련꽃 그늘 아래서 그 엽서를 읽을 수 있게 우리가 친구들에게 엽서 한 장씩 한 장씩 보내는 그런 운동을 한번 내년 봄에는 일찍 시작해 볼까요? 요즘은 카카오톡에서 서로 그냥 주고받는 그런 문자 메시지로 사람들이 다 안부를 묻곤 하지요. 그런데 목련꽃 아래서 편지를 읽을 수 있는 그런 시간도 갖고 싶지 않으세요? 여러분과 함께 내년을 기약하면서 좋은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안녕히 계세요.